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이 시간에는 동영상 편집을 누구나 무료로 쉽게 아, 그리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샷컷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피씨를 열고 어, 인터넷 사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저는 구글 크롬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초기 화면이 열렸습니다. 그럼 이 검색창에 샷컷, 저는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샷컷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샷컷 홈, 맨 위에 있는 샷컷 홈 이것을 선택하겠습니다. 클릭. 자, 그럼 이런 화면으로 열리게 됩니다. 그럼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. 이 붉은 글씨를 클릭을 하겠습니다. 클릭. 자, 그럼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피씨의 운영체제는 윈도우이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 이 부분을 선택하겠습니다. 아, 만약 맥을 사용하시는 분은 요 위에 있는 맥 오에스 요 부분을 선택을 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 자, 선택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다운로드 준비가 되죠. 자, 우측의 상단에 보시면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. 아, 이 샷컷은 완전 무료인데다가 복잡한 다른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서 비교적 사용하기가 쉬운 아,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고, 아, 편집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편집할 수 있도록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포케이 편집 지원, 색 보정, 어, 오디오 편집까지 다양한 필터를 제공하고 있고, 크로마키, 속도 조절, 화면 분할 등 많은 기능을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모든 기능을 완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오픈 소스이며, 어, 또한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샷컷은 경량 프로그램으로 저사양의 피씨에서도 원활하게 작동이 잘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. 그럼 자, 이 부분들을 다 아래로 내리겠습니다. 복잡하기 때문에. 자, 이런 상태에서 자, 내 피씨로 들어가겠습니다. 내 피씨. 자, 다운로드. 그럼 여기 다운로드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간에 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겠습니다. 자, 얘를 눌러주시고, 자, 넥스트. 예, 한 번 더 넥스트를 눌러주시고, 그리고 예.
또 넥스트, 그 다음에 요 Install. 그럼 다운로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어, 이와 같이 이 샷컷은 부담이 전혀 없는 완전 무료이면서도 기본적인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충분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누구나 쉽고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는 매우 좋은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 되어 갑니다. 자, 여기서, 어, 아래에 있는 이, 자, 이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면 완료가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 샷컷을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아이콘을 바탕 화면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밑에 있는 시작 버튼을 한번 클릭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모두 아래로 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네요. 이 샷컷 클릭을 해서 쭉 밖으로 바탕 화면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놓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샷컷 아이콘을 바탕 화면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 샷컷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시겠습니다. 더블 클릭. 자, 그럼 이렇게 샷컷 아이콘이 나타나고, 자, 이와 같이 샷컷 초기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이 샷컷은 부담이 전혀 없는 완전 무료이면서도 기본적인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충분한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또 자유롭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. 널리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